안녕하세요. 요즘 물가는 오르고 살림살이 팍팍하시죠? 이런 힘든 시기에 우리에게 큰 도움이 될 소식이 있어요. 바로 민생회복 소비쿠폰입니다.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정부가 국민들의 살림살이를 돕기 위해 지급하는 쿠폰이에요. 어려운 경제 상황 속에서 생활의 보탬이 되고 동시에 지역 경제를 살리는 데도 도움을 주려고 합니다. 쉽게 말해 정부가 드리는 용돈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 쿠폰은 소득 기준을 충족하는 분들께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 기초연금을 받고 계시거나 특정 소득 이하의 가구에 속하는 어르신들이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정확한 대상 기준은 추후 발표될 예정이니 꼭 확인해보세요. 지급되는 금액은 가구 구성원 수나 소득 수준에 따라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일 인 가구는 얼마, 이 인 가구는 얼마 하는 식으로요. 현금처럼 사용할 수 있는 포인트나 카드 형태로 지급될 예정입니다. 신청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신청, 스마트폰이나 컴퓨터로 간편하게 신청할 수 있어요. 오프라인 신청, 주민센터나 지정된 장소에 방문하여 신청할 수도 있습니다. 가장 편리한 방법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신청 시 필요한 서류는 추후 안내될 예정입니다. 이 쿠폰은 주로 우리 동네 가게나 시장에서 사용할 수 있어요. 대형 마트나 백화점, 온라인 쇼핑몰 등은 제한될 수 있습니다. 동네 마트, 식당, 미용실, 약국 등 생활에 밀접한 곳에서 사용 가능합니다. 우리 동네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겠죠? 쿠폰은 사용 기한이 정해져 있을 수 있습니다. 기한 내에 꼭 사용하셔야 해요. 타인에게 양도하거나 현금으로 바꿀 수는 없습니다. 반드시 본인만 사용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 민생회복 소비쿠폰은 어르신들의 생활에 활력을 불어넣고 지역 경제에도 온기를 더해줄 소중한 기회입니다. 관련 정보가 발표되면 빠르게 확인하시고 꼭 신청하셔서 혜택을 누리세요. 궁금한 점은 언제든 주민센터나 관련 기관에 문의하세요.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다음에도 꼭 필요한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요. 건강하세요.